안녕하세요. 셀프 러브 할 수 있는 마인드풀 필라테스 리더 오드리입니다. 자, 여름철을 대비해서 오늘은 밴드로 할 수 있는 상체 운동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밴드는요, 정말 작지만 강력한 친구이거든요. 탄성을 통해서 운동을 해보실 거고, 혹시나 집에 밴드가 없으신 분들은 사용하지 않는 스타킹을 이용하셔도 충분합니다. 오늘 즐겁게 운동을 함께 해주실 레나 선생님을 소개하고요. <laughs> 그리고 일현 선생님, 네, 함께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동작은 복부에 도움이 되는 동작이에요. 엉덩이를 대고 앉아서 시작합니다. 자, 두 무릎은 접어서 세워주실 거고요. 그리고 우리 발날과 무릎 간격이 주먹 한 개 반 정도 너비로 준비하세요. 그리고 엄지발끝을 하늘 향해서 들어주고, 자, 밴드 중앙을요, 우리 발바닥 중앙에 걸어보실 거예요. 옷걸이에 옷을 걸듯이. 그리고 X자로 크로스해서 잡아볼게요. 그죠? 잡은 밴드를 주먹 쥐어서 가슴 앞에 붙여줍니다. 자, 준비됐다면 내쉬는 숨에 아래 허리를 동그랗게 말고 시선은 무릎 사이 먼 곳을 바라보세요. 자, 이때 주의사항은 턱을 너무 당겨서 목이 수축되지 않도록 턱 아래에 주먹 하나 공간, 한 호흡 더 마시고 내쉬며 앞으로 웨이브 타듯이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올 거예요. 자, 반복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당기고 등을 늘려보세요. 그렇죠. 한 호흡 더 마시고 내쉬며 웨이브 타듯이 길게 올라옵니다. 자, 둘, 배꼽 쏙 넣으세요. 뱃살이 사라지듯이 다시 올라옵니다. Up. 자, 세 번째, 셋. 저 무릎 모이지 않게 다시 올라오세요. Up. 자, 너무 힘들면 밴드 멀리 가져가셔도 돼요. 넷. 올라옵니다. Up, 키 커지듯. 자, 다섯 번 더 이어가요. 다섯. 그쵸. 그대로 올라오고 바로 갑니다. 넷. 저 뒤꿈치 꽉 누르세요. Up. 자, 세 번 더. 셋. 그쵸. 다시 올라오고. 자, 두 번만 더. 자, 땀나기 시작해요. 다시 up. 마지막 한 번 더 유지해 볼게요. 자, 양손 한번 앞으로 나란히 뻗어볼까요? 어깨 힘 풀고, 자, 그대로 조금 더 낮춰볼게요. 자, 그쵸. 뒤꿈치 누릅니다. 복부 당기고 호흡 세 카운트. 자, 화이팅! 둘, 부들부들 떨릴 거예요. 셋, 올라오세요. 어, 잘하셨어요. 자, 두 번째 동작 팔뚝으로 이어갑니다. 일어나셔서.
자, 팔뚝과 옆구리에 도움되는 동작이에요. 밴드를 한 손으로 잡고 한쪽 면은 바닥에 깔아주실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밴드 바닥 위에 어깨 너비로 밟고 서주실 거예요. 근데 이때 엄지랑 뒤꿈치가 일직선일 수 있도록 체크. 그리고 잡은 밴드를 반대쪽 손에 건네주고, 자, 아래의 손은 어깨 너비로 측정해서 잡아봅니다. 자, 이때 손목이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머리 위로 번쩍 들어보세요. 그렇죠? 힘드신 분들은 손의 간격을 조금 좁히셔도 되고, 나는 좀 강력하게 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더 넓게 잡으세요. 그럼 당기는 힘이 세질 거예요. 자, 나에게 맞게 준비하고 손목 체크할게요. 그리고 팔꿈치는 너무 펴주면 승모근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살짝 끌어내려줍니다. 자, 연습할게요. 마시는 숨에 밴드가 늘어난 쪽으로 상체를 기울여 보세요. 근데 팔만 가지 않게 내쉬며 올라옵니다. 다시 한 번 더 마시면서 내려갈 때 골반이 옆으로 빠지지 않게 올라오세요. 자, 열 번 이어갈게요. 마시고 많이 안 내려가도 돼요. 내쉬며 up. 충분히 오실 거예요. 둘, 마시고 배꼽 당기며 내쉬며 올라오세요. 좋아요. 셋, 몸통이 앞뒤로 무너지지 않게 단단하게 주고, 넷, 마시고 내쉬며 up. 나는 어깨 힘 너무 힘들어요. 뒤통수로 가져가셔도 돼요. 다섯, 그대로 up. 여섯, up. 발바닥 꽉 누르세요. 효과 올라가요. 네 번 더. 화이팅. 자, 내려놓으신 거 아니죠? 세 번 더. 함박 웃음 지어요. 화이팅. 두 번 더 마시고 그대로 내쉬고 마지막. 내 옆구리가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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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가서 유지합니다. 세 카운트. 좋아요. 둘, 밀당이 필요해요. 올라오세요. 반대쪽 갑니다. 잘하셨어요. <laughs> 자, 반대로 깔고. 스타킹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쪽 면과 한쪽 면을 최대한 넓게 활용해서 가세요. 다시 어깨 너비로 밟고 손을 어깨 너비로 잡아줍니다. 자, 지금 간격 좁히신 분들 계시죠? 하던 대로 가세요. 다시 머리 위로 올라갑니다. 손목 꺾이지 않게 체크, 어깨랑 귀의 틈을 체크하세요. 자, 바로 가요. 마시며 왼쪽 향해 내쉬며 올라오세요. 그래서 몸통이 자꾸 오른쪽으로 빠지려고 할 거예요. 최대한 그 힘을 옆구리와 복부, 하체로 주면서 셋. 좋아요. 넷, 마시고 내쉬며 and up. 다섯. 후, 좋아요. 여섯, 호흡 멈추지 않게 집중해 볼게요. 네 번만 더. Up. 자, 세 번 더. 목도 많이 꺾이지 않습니다. Up. 자, 두 번만 더 힘내요.
후, 마지막. 자, 유지합니다. 복부 당겨요. 세 카운트. 자, 이 에너지를 옆구리 담아 올라오세요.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 동작 갑니다. 자, 이 동작은 정말 우리 외내복사근이라는 우리 흔히 말하는 십일자 복근을 만들 수 있는 동작이고 팔뚝까지 함께 운동할 수 있는 몸통 트위스트 동작. 자, 동일하게 밴드를 깔아주세요. 그리고 양 발을 밟고 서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오른손에 있던 밴드를 왼손으로 잡아보세요. 그리고 그 밑에 오른손도 함께 잡아보세요. 자, 손바닥이 이렇게 손등이 앞으로 보이지 않게 손바닥 안쪽 면이 앞을 보도록, 그리고 우리 왼다리는 옆으로 멀리 보내보세요. 그리고 엄지발가락 방향이 오후 아홉 시를 가리키도록 준비하고 한번 그 무릎을 접어볼까요? 근데 그 무릎 아래에 발목이 있지 않고 멀리 있다면 조금 슬금슬금 밀어내서 체크해 보실 거예요. 다리 먼저 한번 왔다 갔다 움직여보고, 그 다음에 이 단계는 무릎을 접을 때 나의 가슴도 그 방향으로 트위스트를 해요. 그렇죠? 그 다음 팔까지 함께 가볼 거예요. 다시 밴드 잡은 상태 준비해서 무릎 펴고 돌아와 잡은 밴드를 우리 오른쪽 주머니에 숨기듯이 준비. 자, 내쉬며 왼무릎을 접고 가슴을 왼쪽으로 돌아가는 동시에 밴드를 꺼내서 트위스트 돌려내요. 자, 이때 어깨가 귀랑 붙지 않게 틈을 주고, 좋아요. 천천히 돌아올 거예요. 쑥 돌아오지 않게 천천히 칼을 집어넣듯이. 자, 전사처럼 뻗어냅니다. 후, 둘. 마시며 돌아오세요. 정면 보고 내쉬며 몸통이 함께 멀리 가요. 무릎 더 깊게 접고 다시 돌아옵니다. 넷, 배꼽 쏙 당기면서 다시 돌아오고 다섯, 팔 길게 뻗어요. 그렇죠? 좋아요. 여섯, 후, 밴드 밟고 있는 발도 쫀쫀하게 네 번 더 갑니다. 넷, 자, 세 번만 더. 힘들어서 내려놓지 않으셨죠? 포기하지 마세요. 자, 두 번만 더. 둘, 마지막 길게 뻗어서 유지해 볼게요. 자, 팔 최대한 하늘 향해서 뻗고 호흡 세 번. 저 힘내요. 둘. 마지막 우아하게 돌아와 반대쪽 갑니다. 잘했어요. 자, 반대로 밴드를 깔고 두 발 어깨 너비 쓰신 다음에 바로 갈게요. 오른다리 멀리 보내보세요. 그렇죠? 발가락을 이제는 오후 세 시 방향으로 보내서 한번 무릎 접어볼까요?
나의 오른 무릎 아래에 발목이 위치하게 조절해보고 이제 오른손이 위로 가고 왼손이 아래로 가게 주먹 주세요. 그렇죠? 자, 바로 갑니다. 오른 무릎 접을 때 트위스트 가실 건데요. 강도를 조금 조절하셔도 돼요. 밴드 끝으로 가면 강도가 약해지고요. 더 밴드를 발 가까이 잡으신다면 강도가 올라가요. 선택할게요. 자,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전사가 들어 다가가 봅니다. 좋아요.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둘. 그렇죠. 천천히 반동 사용하지 않아요. 셋. 네, 땀이 송글송글 떨어지고 있을 거예요. 즐기면서 다섯. 다섯 번 더 호흡. 저 나에게 투자하는 시간이에요. 즐기면서. 넷, 세 번만 더. 셋, 내가 전사다. 두 번만 더. 둘, 마지막 뻗어서 유지합니다. 자, 오른 무릎 더 깊숙이 호흡 세 번. 배꼽 당겨요. 둘, 마지막 우아하게 돌아오세요. 오, 잘하셨어요. 화이팅! 예. 자, 이렇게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돼요. 어떠세요? 생각보다 작고 소박해 보이지만 정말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친구거든요. 밴드를 통해서 건강한 운동을 이어가 보세요. 자, 이 운동법뿐만 아니라 우리 하체편, 맨몸 운동편도 잊지 마시고 함께 하시면 효과는 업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마인드풀 필라테스 팀이었고요. 오늘도 행복에 가까이 다가가시는 하루 되시길 응원합니다. 안녕!